여기가 선미, 혜수 너희의 새로운 보금자리란 말이지? 좋구만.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더 좋은 곳으로 이사했죠. 여기가 이제 우리의 아지트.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비서 행방은요?
우리 애들이 뒤쫓고 있으니까 조만간 잡을 거야. 천하그룹 쪽에서도 잡으려고 난리라던데.
맞아. 누가 배후인지 알고 있는 사람이 안비서니까.
사이버 수사대가 수사를 시작했을 텐데 문제는 없을까요?
해외 서버 거쳤다 오는 IP라 추적 쉽지 않아.
근데 만일 잡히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잖아.
뭐?
그래야 부회장님의 민낯이 가짜가 아니라는 걸 밝힐 수도 있고 사이버상으로 떠들어대는 건 그냥 카더라 통신으로 끝날 텐데.
그렇다고 나 때문에 고생해주는 백발마녀파에게 피해를 줄 순 없어.
왜 이래? 난 한 번 꽂히면 끝까지 간다. 내가 빵에 있을 때 그랬지? 지구 끝까지라도 정해서 쫓아간다고.
너한테 완전 꽂히셨다요.
처음엔 옷 몇 벌 공짜로 얻어 입고 간만에 외국물 먹으려고 수소문에 따라 붙었는데 집시들한테 칼빵 맞고 다 죽어가던 나 살려놓은 게 정혜수야.
생명의 은인이네요.
그 얘기 한 번 더 하면 99번째입니다. 이번 일은 백발마녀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니까 그러죠.
그건 걱정하지 마. 잡히게 되면 최종 배후는 나로 돼 있으니까.
이나 씨.
와우, 대단해.
너무 멋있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내가 잡히는 게 제일 쉬워서 그래. 나 이래봬도 재벌 3세야.
처음이네. 그 말이 어이없게 안 들리고 감동적으로 들리는 거. 자, 다음 계획 진행시켜야죠.
어, 이번엔 디테일 공격이야.